네, 안녕하세요. 제주도에 사는 뽄쟁이 다육입니다. <laughs> 네, 여기는 그 보시면 아시겠죠? 어, 그 잎꽂이 하는 애들이에요. 이거를 흙, 그 흙에 심지 않고 그냥 잎장 떨어지면 그냥 여기다 그냥 던져놨거든요. 던져놨는데 뭐 이렇게 이름을 쓴 아이들도 있고, 예, 이렇게 보면 얘는 슈퍼클론 분갈이 하면서 잎장 정리하면서 조금 물러지는 애들, 이제 그 뿌리 그거 자르면서 이렇게 떨어진 애들 잎장이 아까워 가지고 이렇게 놔뒀더니 이렇게 빨갛게 뿌리들이 올라와요. 그래서 얘네들이 뭐 잎장까지, 그러니까 자구까지 올라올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뿌리가 아주 왕성하게 올라오고 있어 가지고 이거를 또 오래 놔두면 또 뿌리가 고사돼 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지금 어 얘는, 얘는 뭐지? 얘는 아마 그거 어 고스티나 블루 서프라이즈 뭐 이제 어 그런 애들일 거예요. 아, 이렇게 보면 얘가 네, 요렇게 아, 이렇게 자구가 지금 얘는 막 여러 개가 올라오고 있어요. 그래서 얘네들을 그 여기 보면 제가 이 종자, 종자 트레이를 사왔어요. 그래서 여기다가 하나하나 심어 가지고 좀 키워야 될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이렇게 삽목판에다 전체적으로 심기에는 조금, 음, 나중에 또 뽑아서 심기도 불편하더라고요. 저도 이제 그 잎꽂이판을 만들어 봤는데 그냥 차라리 저거 이제 저거 얼마 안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거, 저거 사다가 이제 저건 또 재활용 계속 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어, 이렇게 자구가 지금 올라오고 있는 애들, 어, 얘네는 아마 거의 블루 서프라이즈, 어, 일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이렇게 이름 쓴 애들도 있어서 얘네들도, 얘네들은 조금 요, 요 잎장 큰 애들은 아예 처음부터 빨간 포트, 우리 왜 저기 빨간 포트 이천 원짜리 사오고 나면 그 포트 거의 버리거나 그러잖아요. 근데 이제 깨끗한 것들은 좀 아깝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포트에다가 어, 한번 키워보는 오늘 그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거는 그 재활용 흙이에요. 재활용 흙을 그 여기에다가 그냥 새 흙을 쓰기는 너무 아깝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빨간 포트에서 이렇게 분갈이 하려고 털어낸 흙들, 음, 조금 아까워 가지고 제가 이렇게 왜 모래가 많이 섞인 흙들은 제가 따로 이렇게 모았어요. 모아 가지고 그 채로 쳤죠. 채로 쳐가지고 막 굵은 애들 이제 골라내고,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음, 영양제하고 그 다음에 상토하고 계피가루하고 뭐 이런 거 이제 집에, 그러니까 토양살충제가 없더라고요, 제가. 그래가지고 토양살충제가 없어서 제가 그냥 <laughs> 나름대로 섞었어요. 영양분이 좀 있게. 그래서 이렇게 포트에, 포트 트레이, 이게 그 말이 맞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어쨌든 모종, 모종 트레이, 모종 트레이라고 해야 되나요? 네, 요거를 이렇게 해가지고, 그래서 흙도 그냥 버리기도 너무 아깝고, 그래서 또 모래 성분 많은 거는 솔직히 아깝잖아요. 그래서 제가 채로, 음, 채로 바구니 조금 굵은 그 모양이 조금 그 구멍들이 좀 숭숭 난 바구니를 일부러 샀거든요. 어, 재활용할 때 쓸 걸로. 그래서 챘더니 이제 채로 쳤더니 요렇게, 어, 요렇게 이렇게 하면 <laughs> 이렇게 해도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제가 이렇게 해봤어요. 이렇게 해서, 네, 이렇게 해서 요렇게 키우는 게 나중에는, 어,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지금 고정 <laughs> 삼각대 고정하지 않고 지금 촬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하고, 음, 하나씩 하고 여기다가 이제 하나씩 꼽아주면 되겠죠? 네. 자, 요렇게 자구들을 심어주는데 <laughs> 얘는 너무 그, 그게 커가지고 잎장이 커서, 음, 잘 여기에 저기가 될지 모르겠네요. 요거 요렇게 키워가지고 제가 필요하신 분 있으면 나눔도 하고, 얘 지금 이름은, 이름은 다 없지만, 이름은 다 없지만 나중에 그냥 뻔한 애들이에요. 얘네들은. <laughs> 이름 안 쓴 애들은, 어, 어, 얘는 조금 틀릴 것 같아, 잎장이. 얘는 누구지? 그래서 어, 얘는 잎장이 제법 컸죠. 요렇게.
나중에 크면 얼굴 보면, 음, 어떤 아이들인지 알 수 있겠죠? 네. 흙에 조금, 조금 모래 성분이 좀 많아요. 그래서 제가 상토를 조금 많이 섞기는 했어요. 얘네들이 이렇게 잎, 자구들이 올라오는데 너무 아까운 거예요. 일단 던져놨는데 잘 올라와서 이렇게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요렇게 해서 <laughs> 두 판을 만들었어요. 이렇게 두 판을. 두 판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지금 자구가 올라오는 애들도 있고, 그 다음에 그냥 이렇게 꼽아 놓은 애들도 있어요. 그냥 자기가 살려면은 뿌리 내려서 자구 낼 거고 <laughs> 안 그러면 실패하는 애들도 있겠죠. 그래서 일단은 요렇게 한번 시도를 해보는 거예요. 이렇게도 어, 조금 어느 정도의 성공이 될지, 아니면은 어, 요거를 어, 또 상토 백 퍼센트로 심어야 될지 어, 모르겠지만 일단은 그냥 자구를, 아, 자구가 아니고 잎, 잎꽂이들을, 잎, 잎장들을 그냥 내버릴 수가 없어서 일단은 요렇게 심었습니다. 네, 그래서 요거 오늘, 오늘 물 줄 거예요. 오늘 제가 <laughs> 어, 제주시로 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 물을 어, 뭐 그냥 죽던지 <laughs> 아니면 지들이 살던지 물을 흠뻑 주고, 어, 이렇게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지켜봐 주세요. 또 어떻게 크고 있는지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